오른쪽으로 당기시면서 라스트 마시고 또 긴장 풀었다가 내쉬면서 당기고 밀어내고 더 세워서 옆구리에서 자극 시원하게 느껴보세요. 좋습니다. 더 밀어도 돼요.
당겨줘, 당겨주고.
음. 희연이 왼손 살짝 놔주고 숨을 마셔주고 오른손으로 좀 더 당기면서 왼손 그 뒤에 들어가. 자, 그대로 가만히 있고 호흡만 해요. 멘트. 들어가서.
마시고 내쉬면서 왼손으로 밀고 오른손으로는 더 당겨주세요. 그래서 옆구리에 자극 또 찾아냈다가 마시면서 희원님만 살짝 푸세요. 내쉬면서 한 번 더 밀어내세요. 왼팔로 밀어요. 그리고 오른손은 더 당겨요. 희원님 거의 오른손이 펴질 때까지. 괜찮으세요, 원조님?
어, 이렇게만 해도 돼. 시원하죠? 다리 피세요. 괜찮지? 원장님 뭐 해야 되냐면 이 사람의 호흡을 지켜보는 거.
마시고 원조님도 마시고 내쉬면서 약간 원조님의 무게를 희원님한테 실어주고,
그치. 더 실려고 만세 시켜봐. 원조님 만세.
그러면 원조님이 만세를 해서 거기서 그냥 여기서 기다리시면 돼요.
그치. 잘했어. 안 잡혀, 안 잡혀. 근데 어.
그럼 원조님이 시원하실 거예요. 마시고 호흡 내쉬면서 원조님도 더 뻗어나가고 팔이, 그리고 발등도 더 길게 밀어서 원조님도 그 위에서 스트레칭 하실 수 있고, 희원님은 아래쪽에서 파스치마따나아사나를 통해 무릎 뒤가 더 많이 늘어날 거예요. Last one 마시고 내쉬면서 좋아요. 이제 올라올게요.
이렇게 제대로
여기서 저는 나가겠습니다. 어깨도 같이 잡아서 내려주고.
오, 잘한다. 너무 잘하는데?
네.
숨 마시고 어깨 누를 때 아프지 않냐 물어봐줘. 마시고 나 같으면 덜어. 이렇게 잘하니까 이 사람 잡으라 그래.
음.
오, 아니 내가 잡아줄게. 이렇게 선생님 여기까지 도와줘도 돼.
네, 너무 시원하죠.
됐죠? 자, 이제 원조님이 풀 때는 이 손 먼저 풀어줄래? 그 다음에 이 손을 확 빼지 마. 살살살 빼면 닭살 쫙 돋아. 나가주세요. 나쉬고 내쉬고 이제 기다려주고 이 다리 갖고 오세요. 원조님이 잡아주고 서서히.
들어서 같이 걸고
어, 속도가 맞아요. 다리 놔줍니다. 어때요? 그럼 이 사람 뭐? 그렇죠. 이렇게. 진짜 잘하네. 반대. <laughs> 반대하세요.
Out of band.
음, 정말.
골반 조이고, 그리고 무릎 살짝 아래쪽에 여기 정강이 잡아서
희원님 뒤에 있는, 아래에 있는 발 한번 다 잡아당겨줘.
마시고 살짝 풀었다가 내쉬면서 희원님한테 시원한지도 한번 네.
싫어 싫어.
만족스러운지 물어보고 <laughs> 한 번 더 마시고 마지막 내쉬면서 거의 무릎이 가슴에 붙으실 정도로 무게 실어도 돼요. 왜냐면 희원님은 유연하시니까. 좋아요. 안 아프시죠? 괜찮아요. 마시고 또 풀고 이번에는 다리 무릎 뒤 늘리는 거. 희원님 다리 펴고 한 손은 아킬레스건, 한 손은 무릎 잡아서 오금 뒤 펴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좋아요.
오.
진짜 유연하시다.
가도 돼, 가도 돼. 마시고 내쉬고 쭉 가.
내쉬면 보내고
엉덩이 들어서 옮겨줘. 그치, 잘했어. 아주 잘했어.
되게 어, 간결하다.
어, 잘 걸었다.
군더더기가 없다.
손의 위치를 바꾸던가. 그치. 어, 훌륭해. 어, 이제 두 손 다 거기 골반 눌러줄래요? 마시고 살짝 내쉬고 살짝 눌러. 무게감 툭툭 실어요. 그렇죠.
어, 축하드립니다.
그 희원님 어땠어? 커플 요가?
어, 되게 혼자 할 때보다 훨씬 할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.
가동 범위가 강해져? 원조님은요?
어, 저도 제가 혼자 못하는 걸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.
네, 혼자서 못 피는 건 아니고 할 수 있는.
음, 그래서 도움을 받지.
음.
오늘 도와주셔서 고마워요. 감사하겠습니다. 둘이 마주보세요. 나마스테.
나마스테.
부딪힌다? <laughs> 수고하셨어요.